신미생의 유월 십육일 생일에 임영웅. 아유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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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진짜 잘하는구나. 우리 저 임씨가 중에 아주 명예났어. 벼슬 공명 높이 올라. 가문이 아주 영광이다. 그래 연예계 이제 기왕 나선 거 어, 어, 이름 한번 어, 높이 올려놓고 지금 신곡 들어서서 어, 내렸다고? 응? 응. 신곡 이름이 뭐야?
이젠 나만 믿어요.
이젠. 그래 그래 임영웅이만 믿자. 어? 대박난다 소리는 못하겠다. 어. 이거는 시험에 들어있어. 어. 지금 이거를 뭐 타이틀이라고 그래? 타이틀로 결정 나기는 했어도 후속곡이 밀고 치고 들어와야지 돼. 그래서 이 곡 한 곡으로는 이 자손이 탄력을 받기에는 너무 좀 부족, 역부족이다. 아무리 유명하고 명성이 있는 작곡가를 만났다 하더라도 이것은 나하고 합이 좀 덜 들어있다. 안타깝게도. 그리고 저 대한민국 이 어려운 시절에, 이건 개인이 하는 소리야, 이 기자가. 이 어려운 시절에 기쁨을 주고 희망을 주고 웃음을 주니라고 애썼다. 우리 임씨에도 나는 자손 임영웅 자손 대박나거라. 건강운이 매우 약해. 임씨 자손 체력저하. 스케줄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 본인의 이 신미생 유월 열여섯 날에 임영웅이는 건강한 사람은 아니야. 그냥 약골로 들어서서 보여. 그렇다고 이 사람이 명약을 먹고 보약을 먹고 홍삼을 먹고 인삼을 먹고 다려먹는다 해도 이 사람은 그걸로는 약발로 받지를 못하는 사람이야. 그냥 직접적으로 너무 방송에다 대고 이 사람의 건강을 갖고 막 이왈자를 하기에는 좀 두렵고, 그런데 공줄이 있는 가정의 자손이라서 많이 덕 쌓고 공 쌓고 가야 되는 이 우리 저 임영웅, 임영웅 스타님이셔. 건강만 조심하면 돼요. 그러면 임영웅이는 인기의 힘은 빌린다 해도 임영웅이라는 자체에 인간 스스로에서 연예인이 인기를 인기만 먹고 산다고 생각하면 안 되잖아. 품어져 있는 나의 중심, 나의 힘이 있어야 되잖아. 근본적인 임영웅이라는 사람한테 그게 있다고. 여기는. 자기 중심이 굉장히 강인하다고. 천존 하늘에서 오는 건지 조상에서 오는 건지 인간의 기본적인 정신력인지 본인의 힘이 있는 사람이야. 지금은 이제 인기 유명인이 됐잖아. 그거는 뭐 염려할 거는 없고 향후 어 오 년, 어 삼 년, 오 년은 무난히 들어서서 갈 것 같고, 건강으로는 아, 이 사람은 수면이야. 수면. 수면, 자는 거. 수면보다 더 좋은 명약은 없어. 어, 그리고 여기다 하나 더 보탠다 그러면 이분은 많이 공덕을 쌓아야 돼. 응? 공줄이 있는 가정의 자손이야. 이런 집은 백 퍼센트 어, 신령님을 누가 모셨다. 백 퍼센트 모셨다. 여기는 응? 공줄이 완연히 뚜렷한 가정의 자손이다.